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농사TV입니다.
네.
네, 이제 고추밭에 나왔습니다.
네.
네, 정식한 지 며칠 됐죠? 우리 언제?
오늘 9일째입니다.
네,
네.
정식 언제 했습니까? 4월,
24일 날.
그쵸?
네.
4월 24일. 오늘이 5월 3일.
네. 그래서 9일째입니다.
9일, 9일째입니까?
네.
네.
올해 고추는 지금까지는 뭐 그런대로 잘 큽니다.
근데 9일밖에 안 됐으니까 잘 크겠죠.
<laughs> 네.
네.
9일밖에 안 돼가지고요.
이제 고추가 우리 몇 년 차입니까?
네. 2년 차입니다.
2년 차입니다. 아직 고추는 초보죠, 그죠?
네, 집에서 먹는 거 조금씩은 하고, 이렇게 전업으로 한지는, 그렇게 조금 많이 한 거는 작년이 처음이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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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2년 차 됩니다.
네.
네, 올해 품종은 뭐 했어요?
칼탄잡이.
네, 칼탄잡이라는 품종을 했어요.
네.
네, 작년에 저희가 이제 조생강타라는 걸 했는데, 색깔이 조금 연하게 나와서 칼슘 결핍이 좀 잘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모양은 이뻤는데, 그죠?
모양은 이뻤고 맛도 괜찮았어요.
모양이 이뻤는데, 네, 괜찮았어요.
예, 근데 칼슘 결핍이 너무 잘 오는 것 같아가지고 올해는 조금 거기에 강하다고 해서 해봤는데 또 해봐야 되지요.
우리가 초보라서 잘 모르겠는데요, 그죠? 칼슘 결핍 보면 이제 고추 끝이,
예. 이렇게 데쳐놓은 것처럼 이렇게 푹 파이고요.
예, 예.
허해지고.
그런데 이제 그게 조생강타에 자주 잘 많이 나왔는데, 작년에 우리가 일부는 칼탄패스도 심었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근데 칼탄패스는 그런 현상이 없었어요.
있었는데 적었죠. 조금은 있었어.
조금 있었어요.
그래도 색깔이 진하니까 좀 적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예. 어쨌든,
그런데 어쨌든 아니 그러면은 품종마다 칼슘 결핍이 나타나는 게 차이 난다는 거예요?
몰라, 내가 심어본 바로는 그렇게 느끼니까, 품종에 따라서 칼슘에 좀 약한 품종이 있는 것 같아요. 결핍에.
그래요?
예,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이 2년 차니까 이게 정확한 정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어쨌거나 작년에 이제 우리가 두 품종을 심어봤는데, 하나는 좀 칼슘 결핍이 좀 적었고, 다른 하나는 조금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이게 품종에 따라서도 이게 좀 차이가 나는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올해는 조금 이게 색깔이 좀 진하다 하고, 품종이 오래 하는 칼탄잡이가 품종이 좀 진하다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걸 선택을 했는데 또 길러봐야 되죠.
그쵸.
그리고 품종이 아무리 좋아도 또 그 집 환경에 가서 또 막 잘못하면 또 막 나오잖아, 그쵸?
네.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 그쵸?
그렇겠죠. 맞습니까?
몰라.
<laughs> 2년 차밖에 안 돼갖고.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우리 며칠 심었습니까?
예, 올해는요.
네.
작년에는 3,000포기 정도 심었는데 올해는 한 500포기 더 들어가서 3,500포기 정도 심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3,500평인데 작년에는 하우스가 4동이었고, 4동에 3,000포기.
네. 네. 네.
그죠?
네.
근데 올해는 하우스가 5동입니다. 그죠?
네.
5동인데 3,500포기.
네. 네.
그러니까 500포기 좀 더 늘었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올해 하는 방식은 이제 한 망에 작년에는 두 줄로 심었습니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작년에는 한 망에 고추가 4줄이 들어갔는데, 한 동에 4줄이 들어갔는데, 두 망을 해서 4줄이 들어갔는데, 올해는 3줄만 넣었습니다.
한 동에 4줄. 두 망 해서, 네. 한 동에.
네. 왜냐하면 작년에 우리가 하우스가 좀 작잖아요.
그렇죠.
작은데 4줄을 넣어보니까 비좁더라고요.
네.
그리고 야들이 고추가 나무가 굉장히 많이 커요. 나중에 우리가 여기 온도가 높아서, 하우스 안에는 온도가 높아서 굉장히 많이 크니까 방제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렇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포기수를 많이 심는다고 그게 많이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따기도 한 망에 두 줄로 심었을 때는 이제 따기도 좀 힘들고, 그 다음에 방제하는 것도 힘들고, 그래서 올해는 한 망에 한 줄로 심었습니다.
예, 예. 따기도 힘들고, 따기도 힘들고, 네, 힘들고, 네, 네.
그죠?
한 망에 한 줄로 해서 세 망만 들어갔습니다.
네.
자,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거는요.
네.
자, 그리고 퇴비는,
그리고 퇴비는, 우리는 이제 뭐, 기술센터에, 그게 있습니다.
네,
그죠? 시설 토양 비료 사용 처방서.
네. 이거 한번 보여줘요.
보여줍니까, 이거?
이렇게 그냥 다들 아실 거라.
아, 그러시.
요렇게 카메라에 보여줘야 나오지, 그게.
아, 이랍니까, 이래?
네.
이랍니까?
<laughs> 요런 거 있잖아요.
응, 네, 내가.
그쵸? 봐봐. 가만히 있어봐. 내가 보여줄게. 요런 거. 요거를 이제 저희가 토양, 비료 사용 처방서를 의뢰해서, 그래서 의뢰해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퇴비를 넣었죠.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퇴비는 5톤.
네. 네.
그러니까 뭐, 우분 같은 경우에는 6,200톤.
6,200톤이 뭐야?
6,200톤이니까 6톤이죠.
6,200톤.
그렇죠. 6,200kg. 6,200톤이 아니고 6,200kg.
<laughs> 네.
6,200kg에서 6톤. 그런데 이제 돈분 같은 경우에는 1,364kg.
응. 응.
그러니까 1.3톤.
네.
그런데 이제 뭐, 우리는 퇴비를 4였는데, 그냥 5톤.
네. 네.
그러니까 5,000kg.
네.
동당 1톤씩 그래 들어갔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비료는 뭐, 이 처방서에는 크게 비료는 다 높게 나와갖고, 비료는 이 치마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 갖고 비료 이제 칼슘 유황비료 동당 2포, 그 다음에 저 뭐냐 고추 전용 비료, 고추 전용 비료 동당 2포 이렇게 넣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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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전용. 네. 네.
그리고 이제 유박
네.
동당 3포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네, 조금 많이 들어갔습니까?
몰라, 나는. 근데 고추가 저희가 작년에 해보니까 엄청 먹대요.
가비 식물이라 그러니까 그죠? 네,
얘가 그러면 그냥 제가 느끼기에 많아도 얘한테 그렇게 해가 안 될 식물 같아요.
네,
이게 안, 그러니까 적으면 오히려 수량이 줄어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조금 강하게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 가스 피해 안 나게끔.
네.
네, 충분히 발효된 거는 좀 많이 넣어도 얘들이 그만큼 수량을 많이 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고추 포기 간격수는 어떻게 했어요?
포기 간격수요?
네.
몇 cm 있습니까?
기본 40cm 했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한 손 20kg 심었잖아요.
네,
한 손 20kg 심는데 그 자를 달아가지고 하면 정확하게 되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자를 달아서 하다 보니까 이게 무거워요. 자가 한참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귀찮아서 자도 빼버리고 그냥 가늠으로 했어요.
내가 다 심었는 것 같은데.
자기가 다 심었나? 어쨌든 자 달고 하다가 이렇게 뺐거든요.
<laughs> 네, 네, 자가 이제 뭐 아무튼 불편하죠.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기, 이렇게 하면서.
빼고 그냥 아예 가늠으로 하다 해가지고,
네, 거의 한 40cm 됩니다.
공식적으로는 40cm인데 뭐 조금 좁은 것도 있고 넓은 것도 있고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40cm 했고요. 네, 망은 3망 들어갔고, 이게 한 망에 비닐은 120, 폭 120으로 했죠.
네, 120짜리.
아, 저번에 우리 영상에 있습니다. 망 입히는 거는요. 거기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예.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9일 된 오이, 아, 오이란다. 9일 된 고추 영상에 한번 요 띄워볼게요.
네, 네.
참하게 자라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물은 어떻게 주고 있습니까?
물요? 처음에 포기 간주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물 10톤.
네, 네, 네.
또 그 다음날 10톤.
매일매일 10톤씩 이틀을 점적으로 붓고요.
이틀 주고, 네, 그 다음에 3일 뒤에 5돈.
네. 3일 뒤에 5돈씩 하루 건너끔 5돈씩 지금 주고 있습니다.
네, 5돈. 네,
그리고 이제 내일 물을 줄 차례인데요.
네,
물 줄 때 이제 한 10일 정도 되었을 때 1차 추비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때 1차 추비 들어갈 때 저희가 무엇을 줍니까?
요소요?
네. 1차 추비 들어갈 때 이제 요소를 주거든요. 한 두 번 정도 들어갈 건데요.
네.
초기에 얘네들이 아직까지 하우스라서 그래도 밤낮 기온이 크게 차이는, 우리도 그래도 많이 난다, 그쵸?
나죠. 왜 한 겹이니까.
예. 한겹이니까.
네. 대신에 이제 이거 이제 그걸 안 만다, 이슬 안 맞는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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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차가 이렇게 많이 날 때, 이때 야들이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괴저 바이러스인가?
응.
그게 온대요. 그래서 그거에 제일 특효약이, 요소를 이제 10일쯤 되었을 때 한번 주는 게 좋다고 저희도 배웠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누구한테 배웠어요?
이야기해도 됩니까, 이거?
여기 되지 뭐.
유튜브?
네. <laughs>
<laughs>
우리도 유튜브 보고 농사 배우거든요. 근데, 네, 성어육묘장 그 사장님이요.
성호육매장? <laughs>
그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요 고추가 좀 잘 크는 것 같아요. 네, 올해 이제 그래서 우리 수확량의 목표는 얼마입니까?
작년만큼 하면 됩니까? <laughs>
작년보단 더 많이 해야지. 작년에 비가 오고 그랬는데, 작년에 저희가 이제 600평에 한 1800건 땄거든요.
예.
예, 그런데 작년에 비가 두 달 연속 왔잖아요.
그렇죠.
예, 거기에 감안해서 올해는 그렇게 비가 안 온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수확량 목표를 조금 더 올려 잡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한 동이 더 늘어났으니까.
한 포기 한 건 그러면?
한 포기 한 근이면 너무 많아요.
그래요?
예.
그럼 한 포기 반건? <laughs>
이씨, 진짜로.
한 포기 한 건, 한 건 하면 많고, 반 건 하면 적고.
평당, 여기 고추는요, 한 포기의 수확량을 정하는 게 아니고, 평당으로 정한대요.
예.
작년에는 600평에 저희가 1800건을 했거든요.
네.
평당 3건을 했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한 동이 더 늘어서 750평이니까 3건을 하면 2250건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작년에 비가 많이 왔는 거를 감안을 하고 올해는 비가 안 올 거라 생각을 하고 거기 조금 더 올려서 한 2500건 땁시다.
네. 2500건이면 중간 정도 됩니까?
2500건이면은 뭐 중간 되겠지.
중간입니까? 우리 항상 그냥 중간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중간만. 그리고 이제 네, 하우스에서는 더 빨리 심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네, 우리가 고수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훨 많이 하겠죠.
네.
근데 우리는 노지하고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
그리고 또 노지하고 똑같이 끝내요, 우리는.
네.
저기 다른 농사가 있어서. 그래서 그냥 평당 한 3건 조금 넘게 목표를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고추 올해 농사 잘 지을 테니까요. 고추 농사 안 지으신 분들은 나중에 고추 사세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사게 해드릴게요.
그건 아닙니까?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